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laughs> 오늘 주말인데요, 많이 한가합니다. 여행들 가셨나봐요. <laughs> 비도 오고 날이 좀 꾸물꾸물거리고 그런데 저는 일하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꽃들 손질도 하고 다육이 하엽도 정리 좀 해주고 또 물도 좀 주고 약도 좀 치고 두루두루 볼일들을 좀 봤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여울 분이요. 저희 여울 롱분 봄서부터 계속, 그런데 중간에 이 여울 롱분이요 아예 품절이 됐었어요. 찾으시는 분들 많았는데 제가 미처 못 해드렸습니다. 조금 이제 봄이 뒤늦게 가고 있는 요 시점에 요렇게 여울 롱분이 나왔어요. 제가 뭐 심을게요. <laughs> 클레마티스요. 저는 시계초가 있었으면 시계초가 월동을 안 해도 저희 매장에서 어차피 그 월동, 그 반월동 비슷하게 하니까 매장이 온도가 한 5도 정도 되니까 꽃들이 얼어 죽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저거 시계초를 심고 싶었어요. 전에 꽃피는 하우스님께서 그 시계초를 너무너무 예쁘게 키우신 거예요. 지금은 걔가 살아있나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데 시계초는 월동을 안 합니다. 근데 요즘에 시계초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자, 근데 제가 어딜 갔더니 아직 이렇게 꽃이 펴 있는 클레마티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업어왔는데요. 자, 여러분, 요 롱분이요, 사이즈가 아주 큰 편은 아닌데 요렇게 있잖아요. 요렇게 실타래로 좀 비슷하게 가닥이 으아리가 워낙 얇잖아요. 요런 거 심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꽃이 없다고 쳐도 요즘은 요런 게 너무 잘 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철사를 휘어가지고 하셔도 좋고요. 요렇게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요 꽃이 세상에 가지는 요렇게 얇은데, 저희가 집에서 클레마티스, 저는 지금도 안 잊어먹어요. 진짜 큰 맘 먹고 너무너무 환상이었던가요. 한 다섯, 여섯 가지 한 나무가 얽히고 설켜서 그렇게 만들어낸 거겠지만 한 가지에서 다섯 가지 꽃이 폈었어요. 클레마티스가. 그때 진짜 거금 주고 가지고 왔거든요. 그때는 제가 장사를 할 때도 아니고 또 이제 이렇게 화분 장사를 한다고 생각도 못했어요. 사실은 그냥 식물이 좋다 보니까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요. 흙을 자꾸 만지다 보니까 꽃도 관심을 갖게 되고, 또 우리 꽃피는 하우스님께서 야생화를 찍어주고 다니시는 분이시라 아무래도 이 야생화 이렇게 관심 있게 보게 되고, 또 들꽃사랑 야생화 옆에 있다 보니까 늘상 꽃을 보면서 접하고 그러다 보니까 꽃이 저절로 좋아지는, 그래서 화분을 또 요렇게 하게 되는. 자, 보세요 여러분.
요거 그 여울롱분 요렇게 생겼잖아요. 어떠세요? 이 클레마티스가 좋은 점이 뭐냐면요, 정말 이파리는 요렇게 나요. 그쵸? 그리고 줄기도 워낙 이렇게 얇아요. 그런데 어찌 이렇게 큰 꽃을 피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정말 너무너무 환상 아닙니까? 제가 봤을 땐 그래요. <laughs> 자, 여러분, 요거는 눈 가리고 아웅하고 플라스틱 분째 클레마티스 들어져 있는 거 <laughs> 그대로 놓은 거고요. 요거는 흙 넣고 심어 준 겁니다. 요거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눈여기로 보고 빼려고. 왜 그러냐면 이게 수량이 많으면 상관이 없는데 수량이 없으면 이 심은 것까지 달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셔가지고 <laughs> 제가 수량 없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요렇게 상록 으아리를 심어도 괜찮고요. 또 켄트마이저 으아리를 심어도 괜찮고, 요런 클레마티스를 심어도 너무너무 괜찮지 않으세요? 요렇게 줄기가 너무 두꺼운 애들보다 요런 애들, 꽃이 완전 환상으로 있는 요런 심어도 되고요. 저는 여기에다가 요즘 다육이 에오니움, 유행하는 에오니움을 지금 제가 심어놨는데 그것도 예뻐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는 응용이 얼마든지 가능하시고요. 요 보라톤나는 요 꽃이 정말 크네요. 이거 제가 생각보다도 꽃이 크고, 이게 화분이 크면 꽃이 돋보이질 않을 텐데 화분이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돋보이고요. 요 화분은 난 심어놔도 너무너무 이쁜 거 아세요, 여러분? 제가 여러 두루두루 잘 어울리게끔 요렇게 구상을 하고 만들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이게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요. 15cm입니다. 15cm고요. 높이가 21cm 돼요. 21cm요. 그래서요, 요런 거 심으셔도 괜찮고, 조금 늘어지는 거 있잖아요. 조금 수형이 늘어지는 거, 그런 거 심으셔도 괜찮고. 그리고 제가 그 다육이 에오니움 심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오니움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작은 사이즈 아닌데 요렇게 화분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렇게 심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에오니움 심는 화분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저는 막 꼭 들어가고 뭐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담백한 거. 왜냐하면 얘 자체가 화려하고 예뻐요. 그리고 얘가 묵으면 묵을수록 꽃이 됩니다. 아, 세상에 너무 예쁘죠? 자, 그래서 에오니움 심는 화분으로도 너무 좋고요. 여기가 지금 요렇게 받쳐주잖아요. 그래서 더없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은 이렇게 흰색은 어떤 걸 심어도 다 소화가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장 기본적인 색이에요, 요게. 그런데 아까 에오니엄을 심어도 괜찮고, 이렇게 켄트마이저 으아리를 심어도 괜찮고, 클레마티스 이렇게 심으셔도 괜찮고, 요렇게요. 얘는 그 베란다 월동만 해도 너무너무 좋잖아요. 세상에 꽃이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laughs> 꽃 안 폈을 때는 이파리만 있으니까 좀, 아, 얘가 어떻게 필까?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꽃이 피니까 환상입니다. 그리고 올해 꽃이 없어도 내년에 분명한 건 다 젖어서 이렇게 꽃이 필 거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여울 롱분 새로 지지난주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지난주에 들어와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에 하우스님께서 담아 주셨고요. 지금 몇 점 안 남았죠? 또 이렇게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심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분 필요하시면 이렇게 품으셔도 너무 잘 괜찮은 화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이즈는 15, 20 정도 돼요. 21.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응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생김새는 요렇게. 흰색은 뭐 무늬 안 넣습니다. 무슨 이렇게 그냥 흰색 베이스에 요거 다 조각칼로 이렇게 하나하나 사람 손이 많이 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각칼로 해놨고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에오니엄, 다육이는 에오니엄 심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얇은 애들 요렇게 심으시면 포인트가 돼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응용해 보시고요. 여울 오드리분 뭐 봄서부터 주구장창 여러분들한테 메인 화분으로 저희가 만들었어요. 왜냐면 모네 분 시리즈가 계속 안 나오고 있어 가지고 못 해드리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메인 화분 봄은 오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싶어서 이 화분을 여울 오드리분, 왜 그러냐면 요게 꼭 오드리 헵번 배우님께서 입으셨던 그 치마 <laughs> 그래서 오드리 헵번이 연상이 돼서 오드리 화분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처음에는 요 색보다 더 짙은 색으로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흐린 색깔로 나왔고, 요번에는 또 요런 색감, 또 요런 색감 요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요, 원래 가격이 6만원이에요. 원래 가격이 6만원인데 4만원에 맞춰 드렸고요.
자, 여울 손잡이분. 손잡이가 있어서요. 이제 조금 무거운 거 드실 때 받침용으로 쓰시기가 너무 좋고요. 여울 손잡이분은 지금 딱 두 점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보이는 게 한 점만 보이나? 아, 여기 지금 요거 <gasps> 이렇게 늘어지는 거 심어 놓는 용으로 요렇게 밤색하고 요 지금 흰색에 약간 아이보리에 이런 갈색 톤이 약간 들어가 있는 요 여울 손잡이분. 계속 메인으로 쓸 건지는 분을 자꾸 바꿔줘야 되는데 분은 보니까요, 그냥 편하게 썼을 때 좋은 분이 좋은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이 예쁜 것도 중요하겠지만 실속 있고 쓰기 좋은 거. 그래서 요런 애들은 장미 심어 놓으니까 제가 지금 여울 요 분에 장미 심어 놓은 거 마저 나갔습니다. 완성품으로 나갈 때는 제가 이제 식물도 같이 함께 드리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드리 분도 지금 심어 놓은 게 없고요. 요 지금 여울 분도 심어 놓은 게 나갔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없는데 참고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지금 오드리분이나 여울 손잡이나 가격은 똑같이 저희가 지금 4만원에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가격은 6만원이에요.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요. 오드리분이요. 사이즈가 21하고 26입니다. 여러분. 21cm에 26이면요. 어떤 걸 심어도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장미 심으셔도 되죠. 수국 심어도 되죠. 어떤 거를 소화해도 괜찮고요. 좀 늘어지는 아이들 심어도 괜찮고, 요거 요렇게 지금 이렇게 늘어져서 화분을 다 가려놨잖아요. 이런 거 선반에다가 하나 올려놓으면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하나 가득 봄에는 꽃 보는 재미로 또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화분 응용하셔가지고 요렇게 한번 흙놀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토동이 약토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여전히 사랑해주고 계신 토동이 약토예요. 전문 야생화 흙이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올수록 녹아내리는 아이들 좀 관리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여기에는 경석, 동생사, 적옥토, 녹소토, 그 다음에 휴가토 뭐 이렇게 5가지 정도, 거기에 세라믹까지 첨가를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웃자람 방지제, 균제, 충제 다 첨가시켰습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은 너무너무 잘 아실 거고요. 요거는 무게로 나가는 게 아니고 리터로, 부피로 나가기 때문에 리터로 나갑니다. 10리터에 28,000원, 20리터에 50,000원이고요. 자, 토동이가 있게끔 해준 토동이 흙입니다.
요거 다육이 흙으로는 100% 요대로 심어주시면 되고요. 키핑장이나 마당 또는 테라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에 원예용 상토나 용토 한 10%만 더 섞어 가지고 심어주시면 아이들 건강하게 자랍니다. 상토는 속성으로 자라는 기질이 있기 때문에요. 상토가 많이 들어가서 좋을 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지렁이 분변토라든가 제가 120kg 기준에 지렁이 분변토 10, 그리고 원예용 상토나 용토가 10 요렇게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부족하다 싶은 거는 조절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초화류, 꽃 많이 피는 애들이요. 그런 애들은 무조건 여기에 원예용 상토나 용토 10%에서 20% 더 섞어 가지고 심어주시면 딱 아주 맞춤 그런 흙이 됩니다. 여러분들 응용하셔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10kg에 28,000원, 20kg에 50,000원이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토동이 약토 10, 그 다음에 토동이 흙 10 이렇게 주문하셔도 제가 택배비 포함해서 50,000원에 해드릴 거고요. 매장 내방 하시는 분들은 택배비 3,000원씩 제가 빼드리니까요. 직접 오셔서 가져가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요, 오드리 분 또 여울분 시리즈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리면서요. 여울롱분 새롭게 또 입고가 돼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해 드려 봅니다. 연휴가 길죠. 가족들과 단란하게들 지내시고요. 또 시간 나시면 저희 매장도 방문해 주시고요. 놀러 오세요. 맛난 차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동이었습니다.